네, 안녕하십니까. 호흡기 내과 주치 매뉴얼 세 번째 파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파트에서는 어, 전반에는 ILD 관련된 내용들, 두 번째는 diffuse pan bronchiolitis, pulmonary thromboembolism, 또 유육종 sarcoidosis, 또 hypersensitivity pneumonitis 등의 질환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 어, 아이엘디에 대해서 좀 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이엘디라 하면 Interstitial Lung Disease라고 합니다. 간질성 폐질환이라고 하는데 어, 간질이라 그러니까 뭔가 실질과 간질, 뭔가 해부학적, 어떤 병리학적 어떤 위치에 따른 구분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좀 헷갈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 뭐 이름도 어떤 데선 diffuse parenchymal lung disease라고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데서는 diffuse interstitial lung disease라고 해서 뭔가 좀 더 헷갈리는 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이런 간질성 폐 질환에 대해서 해부학적으로 접근하려고 그러면 좀 이렇게 애매해지는 것 같고요. 어, 여러 호흡기 질환들 중에서 infection과 malignancy를 제외한 나머지 폐 질환들을 통칭한다라고 생각하시면 훨씬 쉽게 접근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지구가 있고 이렇게 물에 해당되는 부분이 infection과 malignant disease고 이 대륙들이 아이엘디고 백오십에서 이백여 가지 수많은 그런 어, 질환들이 합쳐져 있는 겁니다. 아이피에프나 acute interstitial pneumonia처럼 어, 스테로이드 반응도 잘 하지 않고 예후도 나쁜 질환들도 있고요. 또 스테로이드에 비교적 반응을 좀 잘하는 질환도 있기도 하고 또 rheumatic disease, connective tissue disorder가 association 되어 있는 이런 병들, 또 진폐증이라는 fume, 가스, chemotherapy, radiation treatment처럼 원인을 잘 아는 질환들도 있고 또 드물긴 하지만 sarcoidosis, vasculitis, 즉 ANCA positive 질환들이죠. Churg-Strauss, Wegener's disease 같은 질환들도 있고 또 smoking과 관련된 질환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통칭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인을 아느냐 모르냐 이렇게 나뉠 수 있는데 원인을 아는 대표적인 아이엘디라 하면 이런 거가 되겠죠. 원인을 명확하게 아는 거지요. 그리고 조직 검사해 보면 대부분 alveolitis, inflammation, fibrotic한 lesion이 대부분 있는데 어, sarcoidosis나 Wegener's 어, vasculitis 또는 어, Churg-Strauss나 또는 hypersensitivity pneumonitis 같은 경우에는 granulomatous lesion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피에프와 또 에이아이피는 스테로이드 반응이 잘 안 하는 경우도 있고 예후가 나쁜 경우가 꽤 있으며 어, connective tissue disorder랑 관련된 ILD, 스테로이드의 반응을 꽤 잘하는 것들, smoking 관련된 질환들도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이렇게 물어보면 간질성 폐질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라 하면 아이피에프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그런 경우는 이런 큰 코끼리 중에서 일부분만, 물론 뭐 중요한 부분을 얘기하는 거긴 하지만 일부분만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그거를 잘 이렇게 구분해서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간질성 폐질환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어, 자세히 알아보자면, 간질성 폐질환은 어, 폐간질에 주로 생기는 질환이긴 합니다. 그럼 폐간질은 무엇이냐 하면 alveolar wall과 alveolar wall 사이에 있는 공간이고 어, 중요한 거는 alveolar wall까지 이렇게 포함을 합니다. 그리고 alveolar wall과 alveolar wall 사이에는 이런 capillary endothelial cell, 또 basement membrane, 또 lymphatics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디가 좀 dominant 하냐에 따라서 좀 구분이 되기도 하지만 어쨌든 이런 병이다. 하지만 이렇게 알고는 있으되 어떤 질환을 딱 봤을 때 이게 아이엘디인가 아닌가 좀 애매한 경우에는 이게 비종양성, 비감염성 폐질환인가 생각하면 아이엘디인지 아닌지 쉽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진을 봤을 때 뭔가 지지오가 쫙 있고 뭔가 fibrotic한 lesion들이 subpleural area나 또 lower lobe 쪽에 이렇게 dominant하고 병변을 봤는데 뭔가 전형적인 폐렴이라든지 그런 거에서 흔히 보이는 consolidation이나 또는 지지오가 아닌 뭔가 그물상의 모양들이 이렇게 어, 보인다라고 한다면, 또는 명확하지 않더라도 뭔가 의심되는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뭐 아이엘디가 아닐까 한번 정도 생각해 보시고, 이 사람 infection 상황인가 또는 malignancy를 의심해야 되는 상황인가, 뭐 둘 다 아니라고 한다면 아이엘디를 생각해 볼 수 있겠고, ILD 흔한 것들이 이런 지지오를 이렇게 dominant하게 가지는 엔에스아이피, 스테로이드 반응을 잘하고요. 또 이와 같이 reticular 패턴과 심한 경우에는 honeycombing 병변이 있는 IPF, subpleural area, lower lobe에 주로 dominant한데 이런 병들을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이엘디라고 생각을 했으면 머릿속으로 두 가지 기준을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는 이 병이, 이 아이엘디가 원인이 명확한가 아닌가 봅니다. 원인 아는 게 많지 않죠. 원인을 아는 것은 아까 얘기했던 어, 진폐증이라든지 drug, radiation 뭐 이런 것들과 관련된 거가 되겠고, 대부분 원인을 많이 모르는 거가 있겠고, 여러 가지 connective tissue disorder 관련된 거, 에스엘이, 알에이, dermatomyositis 관련된 것들은 그 근본적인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이 테이블에서는 원인 없는 걸로 들어가긴 했습니다.
또 하나의 기준으로는 조직 병리가 어떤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좀 그런 게 대부분이 어, alveolitis, interstitial inflammation, fibrotic한 lesion을 가짐에 반해서 육아종성 병변을 가진 경우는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어, 과민성 폐장염, sarcoidosis, 유육종, 또 vasculitis랑 관련된 Wegener Churg-Strauss 뭐 이런 병들이 있겠습니다. 어, 아이엘디가 어떤 질환들이 많으냐 보시면 어, 전체 ILD 중에서 idiopathic한 아이엘디를 이렇게 여기선 또 구분을 했습니다. 원인을 잘 모르는 것이고 여기서는 또 이렇게 sarcoidosis나 connective disorder 이런 것들은 좀 떨어져 있는데요. 어쨌든 이런 원인을 모르는 어, ILD 중에서 아이피에프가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에서 어, 그 안에서 오십오 퍼센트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에서는 한 이십이 퍼센트니까 꽤 많은 거지요. 그 다음에 원인 모르는 것 중에서는 엔에스아이피가 많이 있고 또 어, COP, 어, 부비라고 또 했었던 그런 게 있겠고 환자 경과 좀 좋지 않은 AIP 환자들도 뭐 일 퍼센트 미만으로 있습니다. 사십 퍼센트 중에서요. 그 다음에 뭐 환경적 진폐증 관련된 것들, sarcoidosis, RA, SLE, dermatomyositis 등과 관련된 ILD, 어, 항암 치료하는 사람들, 뭐 여러 가지 약제에 의한 어떤 GGO 패턴이 나오는 것들, 그런 질환들이 이렇게 빈도가 좀 낮게 있습니다. 어쨌든 ILD 중에 뭐 오분의 일 이상이 아이피에프니까는 꽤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환자 보호자분들 설명할 때 아이피에프라고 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특발성 폐섬유증, 엔에스아이피도 어렵습니다. 비특이적 간질성 폐질환, 뭐 제가 얘기를 하긴 해도 뭐, 어, 잘 들으, 알아들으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특발성 기질화 폐렴, 급성 간질성 폐렴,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좀 알고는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이렇게 직접 환자가 왔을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뭔가 환자가 왔는데 ILD 같아 보이죠. ILD 같아 보인다. Infection과 malignancy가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은 원인은 아닌지 뭔지 잘 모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인을 찾으려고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담배를 피웠는지, 뭐 먼지가 많이 나는지, 과거에 어떤 일을 했는지, 뭐 reflux가 있는지, hypersensitivity pneumonitis 관련된 것들 또는 어, 전신 질환인 connective tissue disorder, 뭐 rheumatic disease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 물어보고요. 약제 관련된 것들, 뭐 피부 증상, 관절통, 관절 증상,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보고 또 old film과 비교를 해서 원인을 찾으려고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뒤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IPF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여러 가지 원인들이 다 검사를 했는데 하나도 안 나오는 경우에 이제 아이피에프의 특징적인 그런 것들이 있으면 진단을 내리기는 어떤 다 배제를 하고 제일 나중에 이렇게 내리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뭐 증상이 저명하지 않더라도 어, 혈액학적으로 뭐 antinuclear antibody라든지 rheumatic factor, 또 씨케이, anti-씨씨피 등이 상승돼 있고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엘디가 의심되는 환자 처음 왔을 경우에는 기본적인 검사들은 해보는 게 좋습니다. Vasculitis가 많이 의심되는 상황이면 ANCA도 해보면 좋겠고요. 그 외에도 뭐 infection인지 뭔지 잘 모르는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뭐 해당되는 것들을 검사를 해보면 좋겠고 어, 씨티도 가능하면 찍어야 되겠습니다. 정확한 원인을 찾고 싶다면 바리라든지 티비엘비 등을 해볼 수도 있겠고, 특히나 sarcoidosis 같은 경우에는 티비엘비를 했을 때 어떤 granulation tissue가 나오는 경우가 많고, 최근에는 cryo biopsy, 급속 냉동 그런 생검을 통해서 조직을 좀 더 많이 얻어서 이렇게 ILD 진단에 도움이 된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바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바를 했을 때 뭔가 lymphocyte dominant로 나오는 경우에는 hypersensitivity pneumonitis, 뭐 COP, 부비라고 하는 그런 것들, 엔에스아이피, connective tissue disorder랑 관련된 ILD 같은 것들이 많고요. 스테로이드의 반응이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어, IPF 같은 경우에는 뒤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neutrophil dominant이기 때문에 어, BAL profile을 보고 그게 뭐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어, lymphocyte dominant로 나왔다고 하면은 infection 가능성도 좀 떨어지고 IPF 가능성도 좀 떨어집니다. 또 씨디포, 씨디에이트 ratio를 봐서 씨디포가 dominant하면 sarcoidosis, 에이트 dominant하면 hypersensitivity pneumonitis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 이런 지지오도 좀 있어 보이고 lower lobe의 subpleural area 쪽에 이런 reticular 패턴들이 보이고 CPA blunting도 있어서 이쪽 뭐 물이 약간 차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어, 이런 fibrotic한 lesion들이 의심되면 이 사람 IPF 아니야? 몰랐지만 IPF underlying에 있는 거 아니야? 담배 많이 피고 육십 대, 칠십 대 남자분일 것 같습니다. 청진 얼른 해보면 fine crackle, velcro rale이 lower lobe에서 dominant하게 어, 들릴 테고 뭐 전형적인 honeycombing lesion이 subpleural area, basal area 쪽에 있습니다. 이런 IPF 진단이 된 거고요. 뭔가 급성 악화가 왔는가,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추가적인 치료를 해야 되는가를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어, 다른 환자고 subpleural area 쪽, lower lobe 쪽에 dominant하게 fibrotic한 lesion과 honeycombing 병변을 의심을 해볼 수 있겠고 씨티에선 더욱 저명하게 이런 honeycombing lesion, fibrotic한 lesion들이 있기 때문에 CPA blunting도 같이 도, 이렇게 동반이 되고 restrictive한 패턴이 있을 걸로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나오는 치료라고 하는 거는 아이피에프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뭔가 아이피에프가 있던 환자가 악화가 돼서 오면은 항생제를 좀 커버할지, infection이 있는지 없는지 어, 대부분 있는 경우가 꽤 있을 텐데요. 커버할지 고려를 해야 되겠고, 또 IPF 급성 악화, 꼭 아이피에프가 아니더라도 뭐 엔에스아이피 등이라도 스테로이드를 좀 high dose로 쓸지 pulse therapy 같은 걸 할지 잘 고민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게 뭐 득이 될 수도 있지만 뭐 infection에 좀 더 vulnerable 해준다든지 여러 가지 adverse effect가 꽤 많기 때문에 어, 스테로이드 쓸지 말지, 특히나 이런 고용량으로 쓸지는 잘 고민을 해봐야 되겠고, 그래서 pulse therapy를 한번 하는 경우에는 뭐 어, 사 주, 오 주 이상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피제이피 예방을 위해서 bacterial treatment를 예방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중환자실까지 가는 경우에는 IPF 환자나 뭐 ILD 급성악화의 환자들이 가는 경우에는 polymyxin B hemoperfusion을 통해서 blood에 있는 여러 가지 사이토카인들을 filtering해서 뭔가 cytokine storm으로 인한 여러 가지 전신 염증을 좀 완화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만 어 뭐 아주 효과가 좋은 경우는 많지는 않고 oxygenation을 어느 정도 개선해 주는 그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IPF 같은 경우에는 또 폐이식까지도 이렇게 뭐 대상이 된다면 꼭 생각을 하면서 어 치료를 해야 되겠고, 어 기본적인 약제로는 어 티지에프 베타를 억제하는 pirfenidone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 자체가 뭔가 병을 reverse 시키고 그런 건 아니고 어 병이 점점 심해지고 fibrotic해진 것들 좀 이렇게 속도를 늦춰주는 거가 되겠고, 용량 이와 같이 해서 이렇게 이 주 간격 정도로 해서 어 세 알씩 세 번까지, 뭐 요즘에 용량이 높은 약도 나오긴 했지만 어 고용량으로 조금씩 올려갈 수 있겠습니다. 어 이제 connective tissue disorder와 이제 관련된 아이엘디라고 생각하면은 어떤 그런 disease랑 관련된 건지를 확인해서 여러 가지 더 정밀 검사들을 해볼 수가 있겠고, 또 이런 아이엘디가 의심되는 처음 왔다라고 하면 anti-nuclear antibody를 체크를 해서 기본적인 역가가 어떤지를 확인해 보는 거는 상당히 중요하겠고, 최근에 이런 검사를 안 하면 뭐 IPF 환자에서 pirfenidone 주는 것도 삭감이 되기도 합니다. 어, pirfenidone 이렇게 보험 기준은 어, 이렇게 보험 기준은 이와 같습니다. 어, 폐활량이 restricted 패턴이 꽤 있고 이렇게 diffusion이 잘 안 되는 그런 상황이고, 어, 이게 초과라 하더라도 뭔가 환자가 숨이 많이 찬다든지 또는 뭐 백이십 점이었다가 백 점으로, 뭐 백 점이었다가 팔십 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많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게 보인다 싶으면 그때는 약을 처방을 당연히 해야 되겠고 하는 것도 보험이 됩니다.
어, 환자가 이렇게 막 밖에서 이렇게 어, 직사광선을 쬐고 그러면 피부에 이렇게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광과민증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대부분 환자들이 식욕부진, 뭐 엘에프티 상승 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잘 체크해가면서 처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쓸 수 있는 다른 약제는 오페브, nintedanib이라는 약제가 있지만 아직까지는 비보험이고 여러 가지 이렇게, 어, 어, tyrosine kinase를 억제하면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아이피에프가 이와 같이 fibrotic한 어떤 honeycombing lesion이 메인 병변이라 한다면 엔에스아이피는 이런 지지오가 주로 많이 있고 또 스테로이드의 반응을 꽤 잘합니다. 물론 뭐 재발하고 할 수도 있겠지만 아이피에프에 비해서는 아이피에프에서는 뭐 일반적으로 스테로이드 오히려 쓰면 안 되지만 엔에스아이피 때는 스테로이드 반응이 좋습니다. 엔에스아이피도 이제 자세히 보다 보면은 cellular type이라고 해서 지지오가 dominant한 어, 환자도 있고 뭔가 fibrotic한 lesion과 지지오가 막 mix되어 있는 환자들이 있는데 어, 이런 fibrotic 엔에스아이피와 아이피에프, early 아이피에프가 되겠죠. 그런 것이 약간 좀 사진상 감별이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바를 해서 lymphocyte dominant면 엔에스아이피에 좀 더 가까울 수 있겠고 neutrophil dominant면 아이피에프에 가까울 수 있겠고 그래도 여러 가지로 애매하다 그러면 어, VATS biopsy를 통해서 어, 병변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피에프 진단은 어, 이런 식으로 합니다. Major criteria가 있고 minor criteria가 있는데 어, 뭐 어렵게 영어로 많이 적혀 있긴 하지만 일단 원인이 없어야 됩니다. 여러 가지 문진을 하고 해서 원인을 열심히 찾아야겠죠. 뭔가 약인지 뭐 어떤 environment exposure라든지 진폐증인지 뭐 등등 물어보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어, 전신 증상, 뭐 이렇게 관절 증상, 피부 증상들을 물어봐서 connective tissue disorder가 있는지 확인하고 피에프티에선 대부분 fibrotic 해지니까 아무래도 restrict 패턴이 있고 restrictive 패턴이 있고 디엘씨오 값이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씨티를 찍어보면 어, 이런 minimal한 지지 opacity가 있고 대부분 이렇게, 어, 아이피에프의 전형적인 증, 이렇게 소견인 어, honeycombing 병변과 같은 reticular abnormality가 bi 양측 폐 하엽의 subpleural area에 dominant합니다. 바를 했을 경우에는 neutrophil dominant 하고요. Minor criteria 같은 경우에는 아이피에프 자체가 뭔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한테 되게 생기고 이렇게 honeycomb 병변 같은 게 있으면 velcro rale이 들릴 테고 뭐 일, 이 주 만에 갑자기 증상이 생겼다 그러면 아이피에프가 아닐 가능성이 많고 뭔가 적어도 석 달 이상의 이렇게 gradual하게 또 이렇게 insidious onset의 그런 어, 이렇게 manifestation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아이피에프가 의심되면 원인을 찾아보고 원인이 없고 어, HRCT 상에서 뭐 요즘은 그냥 씨티만으로도 해상도가 워낙 좋기 때문에 CT 상에서 아이피에프의 전형적인 finding이 있다라고 하면 아이피에프가 되겠고, 애매한 경우에는 뭐 다른 검사들을 해서 또 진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UIP, IPF 좀 헷갈리게 자꾸 나오는데요. 유아이피라고 하면 원래는 이렇게 조직학적 병리 진단입니다. 그래서 아이피에프는 특발성 간질성 폐질환 중에서 유아이피의 조직학적 특징을 보이고 폐병변이 국한된 경우를 어, 지칭을 합니다. 그러면 어떤 사진 소견이 IPF 소견이냐, UIP 패턴이냐 하면 subpleural area 그리고 basal predominant 하겠고 reticular abnormality, honeycombing lesion이고 fibrotic 해졌으니까 traction bronchiectasis가 동반이 되기도 하고 뭐 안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GGO 그런 패턴들이 주로 있으면 안 되겠지요. 그래서 이런 게 있겠고, 이런 그물상 모양으로 불리는 reticular opacity가 있고, 이런 것들이 좀 더 이렇게 진해지고 fibrotic해지면 어, 그 honeycombing 병변이 되기도 합니다. 뭐 심한 honeycombing 병변이 되겠고, 또 VATS biopsy 등을 했을 때 어, temporal heterogeneity가 이렇게 있어서 여러 단계의 그런 병변이 동시에 보이는 걸 볼 수도 있고 fibrotic foci가 이런 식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어, 이런 아이피에프가 있고요. 최근에는 뭐 육십, 칠십 대 heavy smoker들에서 이런 finding을 보기도 합니다. Upper lobe는 lung이 너덜너덜해져서 emphysema가 많고 lower lobe는 꼭 이렇게 아이피에프와 같은 honeycombing lesion과 reticular 패턴, 뭐 이 환자 같은 지지오도 같이 동반되어 있긴 하지만 이런 병변들이 있는데, 이런 환자들을 씨피에프이라고 하고, 이런 환자들은 어, 뭐 pirfenidone을 잘 쓸 수도 없고요. 피에프티나 그런 걸 해보면 매우 낮게 나옵니다. 에코했을 때도 이렇게 어, pulmonary hypertension도 동반하고 산소 치료를 해야 되는 게 많고 예후가 매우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어, drug이나 이렇게 radiation 때문에 이제 아이엘디가 생긴 경우에는 스테로이드를 쓸지 말지, 그리고 어떤 약제가 이런 원인이 되었을지를 잘 해서 나중에 다시 쓸지 말지를 잘 생각해야 되겠고, 폐암 치료하는 경우에는 어, target therapy, 이레사, 타세밤 이런 것들 또는 면역항암제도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많이 할 수 있겠고, 특히나 이런 아이엘디가 있는 환자들에서 면역항암제 쓰는 경우에는 ILD 악화가 더 이렇게 쉽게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GGO 패턴과 뭐 consolidation이 좀 동반된 소견들도 있고, 스테로이드가 주요 약제가 되겠고, 뭐 상황에 따라서는 항생제를 좀 추가할지 말지도 이렇게 고민을 어, 해봐야겠습니다.
갑자기 기생충이 나와 좀 그렇겠지만 이렇게 eosinophil이 증가된 그런 환자들도 있습니다. 어, 그런 경우에는 eosinophil이 pneumonia일 수도 있지만 또 기생충이 또 꽤 많기 때문에 기생충 검사를 한번 해보고 뭔가 migration 하기도 하고 그냥 저절로 좋아졌다가 또 다른 데 생겼다가 이런 패턴이 환자는 별 증상 없다 그러면 기생충일 수도 있기 때문에 민물게장, 육회, 생식 등을 했는지도 좀 물어보면 좋겠고 씨티에서 항상 이게 vasculitis 이런 것도 감별하라고 나오기 때문에 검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Acute eosinophilic pneumonia와 chronic eosinophilic pneumonia가 둘 다 발에서는 eosinophil이 많이 증가되어 있지만 blood에서는 acute 때는 없고 chronic에서만 blood에서 eosinophilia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게 의심된 상황이라 하면 얼른 어, 그 발을 해서 그 eosinophil이 dominant 한지 만지를 어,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일단 여기서 이렇게 잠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